무선통신 공통이론이다라는 이런 과목입니다. 그죠? 일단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 설명을, 과목에 대한 설명을 하기 전에 우리 커리에 대해서 일단 한번 봐주시고, 통신 과목이 이제 어떻게 구성됐다는 걸 한번 하고 이 과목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통신이요. 시험 항상 이야기하고 또 이거 할 때마다 약간 미안하긴 한데 시험 수업을 해야 될 내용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통신은 전자도 사실 많다라고 하는데 통신은 더 많아가지고 좀 많이 불편할 겁니다. 근데 뭐 시험 문제가 두루두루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하는 방향이 좀 여러 가지입니다. 일단 무선공학이라고 해가지고요. 국가직 시험 대비죠, 그죠? 얘는 국가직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이 들어가는 곳이 간혹 국민안전처라고 해가지고요. 뭐 안전처라는 쪽에서 나오는데 올해부터는 뭐요? 여기 해경인가요? 해양경찰 쪽에서 객관식 시험 문제 볼 때 이쪽에서 뭐 무선공학이라는 시험을 보긴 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해양경찰 같은 쪽에서는 무선공학 하나에다가 그다음에 물리에다가 전자공학 이 세 과목만 시험 보고 이제 시험 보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목이 있고, 그리고 또 해양경찰에서 두 가지를 뽑는데요. 한쪽은 이제 주관식으로요. 주관식으로 아예 뭐 이런 통신에 관련된 전반적인 형태로서 주관식 문제를 풀어서 뽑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종류인데, 어쨌든 지금 무선공학이라는 과목으로서 나오는 것은 국가직하고 뭐 해경 정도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통신공학요. 군무원은 통신공학이라고 하나요? 통신이론이라고 하나요? 공학으로 나와 있나요? 그래서 군무원은 통신공학이고 이렇게 되는 것은 대표적으로 군무원이고요. 경찰도요. 만일에 시험에 나올 때 통신공학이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이론요. 그러니까 통신 과목은 일단 출제하는 사람들의 그 기관에 따라서 이름도 다 다릅니다. 통신이론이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공무원, 지방공무원 쪽에서는요.
서울시라든지 하고 또 7급 국가직 시험은 통신이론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과목 자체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나옵니다. 그리고 경찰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이 통신공학으로도 나오고요. 한 과목이 유선공학, 하나는 무선공학, 하나는 통신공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경찰이 시험 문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통신에서 배우는 건 이 세 가지고요. 그리고 국가직 준비를 하는 사람들은 뭐 대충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내용이 조금 포함돼서 나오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방 공무원 같은 경우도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 내용이 포함돼서 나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 세 과목을 보는 데 있어서 공통적으로 필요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 공통적으로 필요한 내용을 무선통신 공통이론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건 이거대로 또 나오는 거 따로, 또 이건 이거대로 나오는 거 따로, 이건 이거대로 나오는 거 따로 이렇게 해서 수업을 하니까 수업만 4개입니다. 총 4개입니다. 공통이론 하나, 무선공학 하나, 통신공학 하나, 통신이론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니까 통신 한 과목을 보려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범위다 보니까 무선통신 공통이론은요, 공통이론은 이 무선공학 시험 문제에서는 공통이 한 13문제에서 15문제 이 정도 수준이고, 그 다음에 순수하게 무선공학이 한 7문제에서 5문제 뭐 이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수준에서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직이라든지 그 군무원이라든지 보면 보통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저기 공통이론이 8문제에서 10문제예요. 10문제 수준이고, 그 다음에 통신공학이 한 4문제에서 5문제에서 한 6문제 수준이고, 여기 통신이론도 뭐 4문제에서 여기는 한 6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4문제, 5문제 정도로서 조금 작게 나왔던 편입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나오는 게 서울시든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서울시의 어떤 시험을 보면 이 문제의 비중이 좀 많이 나와요. 나오고 이게 좀 덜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어떤 시험이고요. 그리고 이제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요, 25문제 중에서 여기 문제가 그래도 한 반은 안 나오더라도 반 비스무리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공무원에서. 그리고 이 문제는 거의 안 나왔습니다. 한 두 문제 수준이었어요. 25개 중에서 두 개밖에 안 나왔으니까 진짜 덜 나왔죠. 그죠? 근데 이제 올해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는 여기도 나온 게 좀 이상한 문제가 좀 나왔고, 이제 여기도 고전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은 앞쪽에 뭐 AM, FM 뭐 이런 쪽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근래 이제 공무원 시험도 그렇고 통신도 그렇고 좀 어려운 쪽요. 뒤쪽에 하면 OFDM이라든지 이제 신기술 관련된 쪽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제 범위도 똑같이 공통이지만 출제 범위가 뒤쪽 이제 조금 어려운 쪽으로 가고, 그리고 올해 공무원은 통신공학 중에서요, 네트워크와 관련된 이런 쪽의 문제가 작년에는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거의 안 나왔습니다. 거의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오류 제어 쪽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문제, 그 다음에 여기 확률 통계하고 신호화 시스템 해가지고 거진 이쪽에서 문제 비중을 엄청나게 뒀어요, 올해 공무원 시험은. 그래서 이 작년까지 시험 기출에 관련된 걸 이제 보고 공부를 한 친구들은 당연히 이쪽은 얼마 안 나오니까 포기하자 라고 하고 이제 요걸 열심히 했겠죠, 그죠? 했는데 올해 이게 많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통신과락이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어려운 파트인데요. <laughs> 제일 어렵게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이쪽을 제대로 공부 안 한 사람들이 통신과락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일단은 해야 되는 건 뭐 제가 어느 범위에서 어떻게 나옵니까 라고 하는 건 진짜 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통신은 더 모르겠습니다. 전자는 그래도 그나마 이게 뭐 덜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찝어주고 하면 대충 비슷하게는 좀 나오는 편인데, 통신은 이 범위가 너무 넓어 가지고요. 뭐 이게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런 말을 못 하겠습니다. 그냥 자기가 뭐 공부한 범위에서 나와주면 고맙고, 그죠? 이제 내가 잘 모르는 범위에서 나오면 진짜 뭐 어쩔 수 없이 틀리는 거고, 그런 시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어쨌든 기본적으로요, 공부를 국가직 시험에 맞춰서 열심히 해주고, 그리고 지방직 시험에 맞춰서 또 열심히 하면서 공무원도 같이 준비하고 하는 그런 친구들은 과락은 안 나요. 과락은 안 나오는데, 이제 특별하게 내가 공무원만 한다라고 해서 이 범위는 자주 안 나오니까 포기한다, 이런 식으로 공부한 친구들은 이제 과락이 좀 많이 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공부하실 때 뭐 지금 시작이시니까요. 7월 달에 시작이면 그래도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도 나름 순서대로 쭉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가능하시면요. 진짜 운이 좋으면, 자기가 운이 좋으면 뭐 어떻게든 합격가 나겠죠. 그죠? 특히 올해요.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는 전자 쪽이고요. 한 친구는 통신 쪽이에요. 이 친구 이제 수업은 열심히 들었는데 제가 봤을 때 전자공학하고 전자회로 <laughs> 합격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모의고사 보고 질문하고 하면 대답해 주는 게 다르잖아요. 그죠? 이게 제가 질문 많이 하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들으면 아, 합격하겠다, 못하겠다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전혀 <laughs> 전혀 못할 것 같은 친구였거든요. 근데 합격했대요. 전자직으로. 그래서 몇 점으로 합격했냐라고 하니까 전자공학에 40점이고 전자회로도 40점이래요. 둘 다 딱 40점 이하가 까락인데 딱 40점으로 합격했더라고요. 국어 좀 잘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 친구는 전공도 아니고 해가지고 뭐 비전공자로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그리고 비전공자 중에서도 공부를 너무 못했던 친구인데, 예, 일단 문제가 어려우니까요. 이렇게 잘 찍은 거죠, 그죠? 잘 찍어서 합격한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도 한 2년 전에까지 공부를 한 거거든요. 한 1, 2년 공부했던 친구인데, 나이가 좀 많아요. 35세 이상이 되고 두 애기 아빠거든요. 네. 공부하다가 안 되게 해가지고 공부 못하겠습니다라고 하고 도망갔거든요. 예. 근데 열심히는 했는데 이제 힘드니까, 그러니까 가정이 있으니까 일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을 했는데, 일을 하면서 계속 이제 시험은 봐왔거든요. 근데 올해 통신이 어려웠는데 통신 까락 넘겨가지고, 예. 경체로 이 친구는 시험을 봤는데 <coughs> 3명 뽑는, 아, 1명 뽑는데 지원은 한 대여섯 명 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혼자 합격했더라고요. 나머지 다 꽈락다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운이 좋으면요, 자기가 그래도 관운이 있고 뭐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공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열심히 하던 친구들도요, 통신 꽈락 나거든요. 그리고 전자회로 꽈락 나거든요. 네. 꽈락 나니까 공부를 잘해도 이게 운이 안 좋으면 떨어지는 시험 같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해놓으셔야죠. 그죠? 기본적으로 해놔야 되니까 너무 거기 자기가 특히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은요, 꾸준히 그냥 보시면 어떤 한쪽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 보면요, 합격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 보면요. 이런 친구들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문제가 어려워서 합격한 것 같아요. 문제가 쉬우면 다른 친구들 점수가 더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어려워서 이제 이런 친구는 합격한 거고. 자, 아무튼 이런 친구 보면 그래도 합격은 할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친구도 합격하는데 라고 해서 그래서 소개해 드린 겁니다. 네. 자, 아무튼 우리 통신할 건 이렇게 해서 좀 많습니다. 많은 내용이고, 진짜요. 지금 시작하니까 나는 이거 안 해야지 라는 그거 좀 하지 마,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서 한 겁니다. 그냥 막 들어놓다 보면 이게 저기서 활용되고 저게 여기서 활용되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통신은 하나의 리듬만 잘 지켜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신이요, 간혹 암기 과목이다. 분명히 암기 과목은 맞아요. 근데 통신의 암기는 이해를 안 하면요, 암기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져 버려가지고 가능하면 듣고 이해하려고 역시 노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에 다 봐요. 과목마다 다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진짜요, 거기 이 통신이라는 과목을 만든 사람이 사실은 바보 같아요. 아니면 비전공자 같고요. 그러니까 행정직 하는 사람이 통신직렬을 과목을 만들다 보니까 전자공학, 통신공학 이렇게 만들어 놓고 통신공학 한 과목에 통신의 전부 내용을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사실 다른 직렬은 이런 일 없어요. 전기직 같은 경우에도 전기공학이 아니라 그냥 전기에서 한 과목, 기기면 기기, 뭐 이런 식으로 전력이면 전력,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다른 직렬 같은 경우는. 근데 통신만 유독 통신공학이라고 해가지고 통신에서 배우는 게 엄청 많은데, 그죠? 4년 동안 배우는 걸 그냥 한 과목으로 취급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통신은 학교 딱 졸업하고 시험 보면 점수 제일 잘 나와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졸업하자마자는 학교에서 배운 게 있잖아요, 그죠? 상식들이 있으니까 시험을 보면 점수가 진짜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시간 지나서 공부하면 통신 점수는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범위가 넓으니까. 그래서 이건 뭐 어떻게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적어도 어렵게 나와도 과락은 안 당할 정도의 이제 그런 스킬 정도는 키우고, 그리고 수업을 들으시면서 내가 정확한 건 몰라도 이 보기 4개 있는 것 중에서 적어도 통신 상식으로서 이 보기하고 이 보기는 안 될 거다. 그러면 4개 중에가 아니라 한 둘 중으로 줄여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잘 집어서 뭐 맞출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물론 정확한 내용을 알면 풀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보기 지우는 연습이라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통신은 감을 잘 만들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통이론의 목차를 한번 보고 수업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만 먼저 한번 볼게요. 공통이론 해가지고요. 제일 먼저 변조이론, 1장이 변조이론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변조이론과 통신 일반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쨌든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2장이 AM입니다. 그래서 2장이 AM이 아니네요. 디지털 변조라고 되어 있네요. 이 변조이론에 AM을 다 집어넣어 가지고 FM에 대한 기본 내용 이걸 다 하고, 어쨌든 2장이 지금 이제 디지털 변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디지털 변환이라고 적혀 있네요. 타이틀이요.
사실은 이 세 가지는 1장을 하면서 다 설명을 할 거예요. 1장에서 설명을 다 하고 2장, 3장은 확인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AM, FM이라는 아날로그 변조하고 디지털 변조, 디지털 변환을 오늘 수업하면서 이제 정의를 다 하면서 이쪽은 좀 확인하는 시간으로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4장이 AM 송신기, 5장이 AM 수신기예요. 그래서 이런 건데 여기서는 AM에 대한 이론을 배워요. 그래서 이론을 배우고 그 이론에 맞는 기기를 배워요. 그래서 AM 장비, 그래서 파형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변조를 하고 하는 개념을 배우고 그 개념에 대해서 실제로 그게 그러면 기기로 구성되면 어떻게 구성되는데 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AM 송수신기에 대해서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걸 했으면 당연히 FM이겠죠. 그죠? 그래서 FM의 송수신기도 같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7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사이에 뭐 single sideband라고 있는데 그건 AM 송수신기니까 그냥 알아서 봐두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기까지가 사실 통신에서 제가 생각하는 통신은 이걸 완벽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통신의 기본 시스템이 이거거든요. 이런 시스템에서 이제 근래의 시스템들은 여기서 이제 개선돼서, 그러니까 고전적인 시스템은 이건데 개선된 시스템으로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개선되는 게 뭐다라는 걸 이제 알아나가는 거지, 시스템 전반적인 내용은 이 내용을 이해를 하면 같이 이해가 가능한 거예요. 이해가 가능한 형태니까 일단 여기까지를 잘 해주셔야 될 부분이고요. 6장이 이제, 6장이 책에서는 8장으로 되어 있네요. 다중화하고 다원접속요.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실제 이제 시스템적인 설명이 좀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 다중화 다원 접속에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게 PCM이거든요. 그래서 PCM에 관련된 내용을 좀 더 깊게 할 겁니다. 이 PCM이 예전 시험 문제에서 통신 문제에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게 PCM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 통신 시험 문제에서는요, PCM이 이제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라서 요즘 통신 시험 문제에서는 조금 덜 나옵니다. 덜 나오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나옵니다. 예전에는 진짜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좀 덜 나오는 편. 그래서 어떤 시험에 보면 PCM과 관련된 게 예전 시험 문제는 그 20문제 통신 중에서 서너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요즘은 한 문제는 나오고 많이 나오면 두 문제까지 나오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옵니다. 이건 안 나올 수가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9장하고 10장하고가 여기에 있는 PCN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장, 책에서는 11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8인데 microwave 통신, 위성통신, 그 다음에 이동통신, 이런 이제 실제 통신의 운용이죠. 그죠? 운용 쪽의 시험 문제. 그래서 이런 건데, 이런 운용 문제들은요, 생각보다 문제가 쉽게 나오고 많이 나와요. 나오는데 쉬워서 잘 안 틀립니다. 그래서 잘 안 틀리는 쪽이니까 이쪽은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겁니다. 그냥 수업 쭉 들었고, 아, 맞다, 옛날에 이런 게 있었지, 뭐 이런 걸 떠올리면서 그냥 수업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정도 들어주시면 충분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그게 11장, 12장, 13장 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13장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4장이, 책의 14장이 이 이동통신의 세대별 분류예요. 분류라고 해가지고 이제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뭐 이런 용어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이제 요즘 5세대 이동통신. 올해 처음으로 5세대 이동통신이 우리 시험에 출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수업에서는 5세대 이동통신을 열심히 좀 또 해봐야 될 겁니다. 작년까지는 5세대라는 말이 나왔지만 이게 시험 문제에 나오기는 조금 걸릴 것 같다라고 해서 제가 뭐 미뤘거든요. 미뤘는데 이제 올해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책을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책을 정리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업하면서 얘는 정리해서 프린트로 해서 5세대 이동통신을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세대별 분류고, 그 다음에 뭐 방송통신이 있는데 방송통신은 뭐 우리 시험에는 잘 안 나오고요. 방송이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은 국회직렬, 국회직의 방송직렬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직이 통신직렬이 있고 방송직렬이 있는데, 통신직렬은 이런 일반적인 게 나오고, 방송직렬에서 이제 방송통신 시스템 해가지고 이 부분이 좀 나오니까 그쪽 준비하는 사람은 나중에 좀 공부를 해 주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쪽으로 해서 다루는 게 이제 공통입니다. 그래서 이 공통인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요, 제가 학교 다닐 때요, 거기 90년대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에 제가 자격증 준비를 하고 뭐 그렇게 했을 때, 그때쯤에서는 통신시험 문제의 많은 부분이 여기였습니다.
여기서 많은 부분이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분명히 나왔긴 나왔는데 좀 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시험 문제에서 여전히 얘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통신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안 나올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이 비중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비중이 많이 줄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여기보다는 이쪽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이 다운 접속에, 다중화 다운 접속에 OFDM이라는 단어, 그죠? 이게 4세대하고 5세대를 아울러서 이제 등장하는 용어인데, 이 OFDM 단어가 이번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 두 문제 이상 나왔거든요. 그리고 다른 지방직 시험 문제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오고 있으니까 그쪽 잘 해주셔야 되고, 그 아까 세대별 분류라는 이제 5세대 이동통신에 대한 시스템들도 서울시에 나왔거든요, 올해. 그래서 올해 서울시 나왔는데 올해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내년에는 이제 국가직도 나올 것 같고 지방직도 나올 것 같고 다 하니까 이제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이것도 문제에 나오네 라고 되니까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고, 그리고 어쩔 수 없어요. 아까 교수님들한테 문제 의뢰하면 교수님들이 연구과제로서 하는 것은 무조건 신기술 쪽이잖아요. 그죠? 근데 신기술 쪽인데 이게 너무 빠르다라고 해서 지금까지는 안 나왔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문제가 나올 거니까요. 이쪽 준비는 신경을 좀 써주시고, 예, 이거 이동통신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중요할 거고, 위성통신은 여전히 뭐 시험 문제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위성이 좀 덜 나왔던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좀 많이 나왔는데 얘는 항상 나오는 쪽이고, 이런 쪽으로 좀 봐주시고요. 무선공학이야. 무선공학의 기본 개념은 전파공학하고 안테나공학이에요. 그래서 이 나중에 무선공학을 안 듣는데 나는 지방직 준비하니까 안 들어야지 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근데 안테나공학의 기본 개념은 뭐 응용 쪽은 이쪽하고 좀 상관이 덜 있죠. 그렇지만 전파공학하고 뭐죠? 안테나공학의 기본 개념 정도는요. 안테나에서 선로 이야기 나오고 한데 여기하고 연관된 게 꽤 많아요. 꽤 많으니까 그냥 여유가 되면요. 여유가 되면 그냥 순서대로 들으세요. 그리고 제가 여기도 다 설명을 해야 되겠지만 하다 보면 여기서 열심히 설명한 걸 여기서는 아, 내가 했으니까 좀 덜 설명하자라는 생각을 좀 할 때도 있어요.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여유가 되시면 그냥 순서대로 쭉 들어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어느 게 나와도 그냥 대충 통신이 이런 거니까 라는 그 통신의 리듬을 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가능하면 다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통신 수업하는 데 있어서 뭐 질문 사항들, 앞으로 어땠으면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구 사항들 있으면 빨리 이야기해 주십시오.
할 게 많다는 건 느껴지죠. 이게 통신 이 공통만 해서 아마 강의가 80강 정도는 될 거예요. 80강 정도 되면, 7, 80강 되면 하루에 7시간 한다고 해서 10번이죠. 하루에 7시간 대충 못 하잖아요. 그죠? 보통 수업을 하면 밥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 6시간 정도 하게 되더라고요. 6시간인데 그러면 12일, 12, 3일 해야 되니까 분량이 많아요. 일단 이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죽어도 또 해야 되니까. 근데 이 수업은 생각보다 적어요. 이 둘 수업은 과목별로 하는 게 안테나 공학 뭐 그냥 고만고만한 수업이고요. 이렇게 하니까 생각보다 덜 있는데 전에는 좀 많고요. 얘가 좀 많아요. 이게 문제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좀 많아요. 나머지 문제풀이는요, 어쨌든 시간 안에 꾸역꾸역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 이게 있는데 이론이 좀 많아가지고 수업이 좀 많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거 없으시면 조금 쉬었다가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